지은아, 이 결혼식. 정말 이렇게 해야 해. 수연의 목소리가 떨렸다. 그녀는 거울 앞에 서서 화려한 웨딩드레스를 내려다보고 있었다. 드레스의 치맛자락은 수십 겹의 레이스로 장식되어 있었고 크리스탈 비즈가 반짝이는 모습은 마치 왕궁의 공주처럼 보였다. 하지만 수연의 마음은 무거웠다. 그녀는 항상 소박한 결혼식을 꿈꿔왔다. 작은 교회에서 가까운 친구들만 초대하고 간단한 식사로 마무리하는 그런 결혼. 그런데 약혼자 민준은 모든 것을 바꿔놓았다. 화려하게 해야 해, 수연아. 우리 집안 체면도 있고 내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세상에 보여줘야지. 그의 말은 달콤했지만 수연에게는 부담으로 다가왔다. 서울의 번화한 거리, 강남의 고급 웨딩홀에서 준비가 한창이었다. 수연은 창밖을 바라보았다. 가을 바람이 불어오고 한강의 물결이 반짝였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오랜 친구 지은이 떠올랐다. 지은은 대학 시절부터 수연의 곁을 지켜온 사람이었다. 항상 웃으며 수연의 고민을 들어주던 지은. 수연아, 내가 행복하면 돼. 지은의 그 말 한마디가 지금 수연의 가슴을 아프게 했다. 결혼식 준비 과정에서 수연은 지은과 더 자주 만나게 되었다. 민주는 바쁜 일정으로 해외 출장을 다니고 수연은 홀로 웨딩 플래너와 상의해야 했다. 지은이 도와주기로 한 건 자연스러운 일이었다. 내가 도와줄게. 내가 원하는 대로 만들어보자. 지은의 눈빛은 따뜻했다. 그녀들은 함께 꽃을 고르고 메뉴를 정했다. 그 과정에서 수연은 이상한 감정을 느꼈다. 지은의 손이 스치면 가슴이 도동했다. 이게 무슨 기분이지? 수연은 스스로를 탓했다. 결혼을 앞둔 여자가 왜 이런 생각을 하는가? 한편 민준의 가족은 결혼식을 대대적으로 홍보했다. 에스엔에스에 화려한 초대장을 올리고 유명 연예인을 초대한다고 소문이 났다. 수연의 부모님은 그걸 자랑스럽게 여겼지만 수연은 압박감에 시달렸다. 엄마, 그냥 조용히 하고 싶어요. 수연의 말에 어머니는 웃으며 대답했다. 얘야, 세상이 변했어. 화려하게 해야 인정받아. 한국 사회의 기대치가 수연을 옥죄었다. 부유한 집안의 아들과 결혼하는 그녀는 완벽한 신부가 되어야 했다. 지은과 함께한 어느 오후, 그녀들은 한강공원으로 산책을 나갔다. 수연아, 너 정말 행복해. 지은의 질문이 날카로웠다. 수연은 멈칫했다. 당연하지. 민준 오빠가 좋은 사람이잖아. 하지만 그 말은 빈 껍데기처럼 느껴졌다. 지은은 고개를 저었다. 내 눈빛이 말해주네. 억지로 웃고 있어. 그 순간 수연의 눈물이 흘렀다. 지은이 그녀를 안아주었다.
그 포옹은 따뜻하고 익숙했다. 수연은 그 안에서 처음으로 자유를 느꼈다. 결혼식 날짜가 다가오면서 충돌이 시작되었다. 민준은 수연의 의견을 무시하고 자신의 방식으로 모든 걸 결정했다. 이 드레스는 너무 평범해. 더 화려한 걸로 바꾸자에 수연은 항의했지만 소용없었다. 지은은 그런 수연을 보며 안타까워했다. 너답게 살아, 수연아. 지은의 말은 수연의 마음을 흔들었다. 그녀는 밤마다 지은을 생각했다. 대학 시절 둘이 함께한 여행. 제주도의 바다에서 손을 잡고 웃던 그때. 그건 우정 이상의 무언가였다. 한국의 전통적인 가족 문화가 수연을 압박했다. 결혼은 집안의 일, 개인의 선택이 아니었다. 수연의 아버지는 민준 같은 사윗감은 다시 없을 거야 라고 말했다. 하지만 수연의 마음은 이미 흔들리고 있었다. 지은과의 만남이 잦아지면서 그녀는 자신의 감정을 직면했다. 나는 지은이를 사랑해. 그 깨달음은 충격적이었다. 레즈비언. 한국 사회에서 그런 사랑은 금기였다. 수연은 혼란에 빠졌다. 한 번은 민준과 다퉜다. 왜 내 의견을 안 들어줘? 수연의 물음에 민준은 내가 모르는 세상이야. 이렇게 해야 성공해 라고 대답했다. 그날 밤 수연은 지은에게 전화를 걸었다. 지은아, 나 너 없이 못 살 것 같아. 지은의 침묵이 길었다. 나도 그래, 수연아. 그 고백은 밤하늘처럼 깊었다. 하지만 현실은 잔인했다. 결혼식은 코앞이었고 모든 게 준비되어 있었다. 수연은 결혼식 리허설에서 무너졌다. 화려한 홀에서 민준의 손을 잡아야 했지만 그녀의 시선은 지은에게 향했다. 지은은 멀리서 지켜보고 있었다. 눈물이 흘렀다. 미안해, 민준 오빠의 수연은 속으로 중얼거렸다. 이 결혼은 그녀의 것이 아니었다. 리허설 후 수연은 지은과 함께 카페로 피신했다. 서울의 번화한 거리, 홍대의 작은 카페에서 그녀들은 마주 앉았다. 수연아, 내 마음이 어디 있는지 알아. 지은의 목소리는 부드러웠다. 수연은 고개를 숙였다. 나 민준 오빠를 사랑하지 않아. 너를 사랑해. 그 말은 처음으로 입 밖에 나왔다. 지은의 눈이 커졌다. 정말? 수연은 고개를 끄덕였다. 둘은 손을 잡았다. 그 순간 세상이 멈춘 듯 했다.
하지만 행복은 짧았다. 민준의 어머니가 수연을 불렀다. 결혼식 준비 다 됐어? 화려하게 해줘서 고마워. 그 말은 수연을 죄책감으로 몰아넣었다. 한국 사회에서 결혼은 가족의 결합이었다. 수연의 선택은 모두를 실망시킬 터였다. 지은도 마찬가지였다. 그녀의 가족은 보수적이었고 레즈비언 사랑을 받아들일 리 없었다. 우리 어떻게 해? 수연의 물음에 지은은 함께라면 이겨낼 수 있어 라고 답했다. 둘의 관계는 깊어졌다. 비밀스러운 만남, 한강 산책, 제주도 추억 이야기. 수연은 지은과 함께할 때 진짜 자신을 느꼈다. 민준과의 데이트는 의무처럼 느껴졌다. 수연아, 요즘 왜 그래? 민준의 질문에 수연은 피곤해서 라고 둘러댔다. 하지만 속으로는 죄책감이 쌓였다. 반전이 시작되었다. 민준은 수연의 변화를 눈치챘다. 그는 지은과의 관계를 의심했다. 지은이랑 너무 가까워. 친구 이상 아니야. 그의 말은 날카로웠다. 수연은 부정했다. 하지만 민준은 조사했다. 수연의 핸드폰을 몰래 보고 메시지를 발견했다. 지은아, 사랑해. 그 문자는 민준을 분노하게 만들었다. 그는 수연을 추궁했다. 이게 무슨 짓이야? 결혼식 취소할 거야. 수연은 눈물을 흘렸다. 미안해. 나 진심이야. 민준은 배신감을 느꼈다. 너 때문에 내 인생이 망가져. 그는 소리쳤다. 그날 민준은 수연의 부모님에게 모든 걸 말했다. 가족의 반응은 격렬했다. 수연의 어머니는 울며 말했다. 어떻게 그런 부끄러운 짓을. 아버지는 집안 망신이야. 당장 그만둬. 한국의 보수적인 문화가 수연을 짓눌렀다. 동성애는 여전히 사회적 금기였다. 수연은 고립되었다. 지은도 가족의 압박을 받았다. 너 미쳤어. 여자랑. 지은의 오빠가 소리쳤다. 둘은 헤어질 위기에 처했다. 하지만 사랑은 강했다. 수연과 지은은 비밀리에 만났다. 인천의 작은 펜션에서 그녀들은 밤을 보냈다. 우리 도망칠까? 수연의 제안에 지은은 현실을 직면해야 해라고 말했다. 그곳에서 그녀들은 서로의 아픔을 공유했다. 지은의 과거, 수연의 압박. 감정은 깊어졌고 로맨스는 피어났다. 가을 잎사귀처럼 부드럽고 아름다웠다.
민준의 반격이 시작되었다. 그는 결혼식을 강행하려 했다. 취소하면 소송할 거야. 이 그의 위협에 수연은 두려웠다. 사회적 압력도 컸다. 친구들은 수연을 피했다. 그런 소문이 그 속에서 지은만이 수연의 곁을 지켰다. 나 믿어. 지은의 말은 수연의 유일한 버팀목이었다. 고조되는 갈등 속에서 수연은 결정을 내려야 했다. 결혼식 전날 그녀는 민준을 만났다. 미안해. 나 지은이를 사랑해. 민준은 충격받았지만 결국 받아들였다. 행복해져. 그의 말은 의외였다. 하지만 가족의 반대는 여전했다. 수연은 집을 나왔다. 지은과 함께 서울을 떠나 부산으로 향했다. 그곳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 했다. 한국 사회의 시선은 차가웠다. 거리에서 손을 잡는 건 위험했다. 하지만 그녀들의 사랑은 인내했다. 부산의 바다를 보며 수연은 말했다. 이게 나의 선택이야. 지은은 미소 지었다. 함께라면 괜찮아. 부산에서의 생활은 힘들었다. 수연과 지은은 작은 아파트에서 살았다. 직장을 구하고 일상을 꾸렸다. 하지만 과거의 그림자가 따라왔다. 수연의 부모님은 연락을 끊었고 지은의 가족은 화가 나서 찾아왔다. 집으로 돌아와 지은의 어머니가 소리쳤다. 지은은 눈물을 흘리며 거부했다. 엄마, 나 행복해요. 그 말은 가족의 가슴을 아프게 했다. 사회적 편견이 그녀들을 괴롭혔다. 한국에서 레즈비언 커플은 여전히 소수였다. 직장에서 수연은 이상한 시선을 받았다. 그 소문 후 동료들의 수군거림이 들렸다. 지은은 카페에서 일하며 버텼다. 수연아, 포기하지 마. 그녀의 격려가 수연을 지탱했다. 로맨틱한 순간들도 있었다. 해운대 해변에서 산책하며 손을 잡고 바다를 바라보는 시간. 영원히 함께할게. 지은의 약속은 따뜻했다. 하지만 배신이 기다리고 있었다. 민준이 다시 나타났다. 그는 수연을 설득하려 했다. 돌아와. 내가 잘못된 선택을 했어. 그의 말은 수연을 흔들었다. 더 나쁜 건 민준이 지은의 과거를 파헤쳤다는 사실. 지은은 대학 시절 다른 여자와의 짧은 관계가 있었다. 민준은 그걸 이용해 지은을 협박했다. 이 소문 퍼뜨리면 내 인생 끝이야. 지은은 충격받았다.
수연은 분노했다. 왜 그래? 왜 우리를 못 놔줘? 민준은 너를 사랑하니까 라고 대답했다. 그건 집착이었다. 지은은 수연에게 말했다. 나 때문에 포기해. 내 가족한테 돌아가. 하지만 수연은 거부했다. 너 없이 못 살아. 둘의 사랑은 시험대에 올랐다. 고조되는 긴장 속에서 그녀들은 대화를 나눴다. 우리 강해지자. 지은의 말은 결의에 차 있었다. 한국 문화의 깊은 뿌리가 드러났다. 명절 때 가족 없이 보내는 추석은 외로웠다. 수연은 송편을 만들며 울었다. 엄마가 보고 싶어. 지은이 안아주었다. 그 포옹은 위로가 되었다. 감정적인 장면들이 이어졌다. 비 오는 날 창밖을 보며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 지은의 어린 시절, 수연의 꿈, 그 공유는 사랑을 깊게 만들었다. 클라이맥스가 다가왔다. 민준이 소문을 퍼뜨렸다. 에스엔에스에 수연과 지은의 관계를 암시하는 글을 올렸다. 배신당한 남자. 그 포스트는 바이럴이 되었다. 수연의 직장에서 해고 통보가 왔다. 이미지 문제야. 지은도 카페에서 쫓겨났다. 사회의 냉혹함이 그녀들을 덮쳤다. 어떻게 해? 수연의 절망에 지은은 함께 이겨내자라고 말했다. 둘은 서울로 돌아왔다. 가족과 마주해야 했다. 수연의 부모님 집에서 그녀는 무릎 꿇었다. 미안해요. 하지만 이게 제 마음이에요. 어머니는 울었다. 왜 하필? 아버지는 침묵했다. 지은의 가족도 비슷했다. 오랜 대화 끝에 약간의 이해가 생겼다. 시간이 필요해. 어머니의 말은 희망이었다. 인간적인 면이 드러났다. 민준도 후회했다. 그는 사과 편지를 보냈다. 미안해. 행복해져. 그건 용서의 시작이었다. 수연과 지은은 새로운 직장을 찾았다. 엔지오에서 일하며 엘지비티 권리를 위해 노력했다. 한국 사회의 변화가 보였다. 프라이드 행사에서 그녀들은 손을 잡고 걸었다. 자랑스러워. 지은의 말은 감동적이었다. 변화는 천천히 왔다. 수연과 지은은 서울로 정착했다. 작은 디자인 스튜디오를 열고 함께 일했다. 그녀들의 사랑은 일상에 스며들었다. 아침에 커피를 타주고 저녁에 산책하는 일상. 하지만 여전히 도전이 있었다. 사회의 시선, 가족의 불편함. 수연의 어머니는 가끔 전화했다. 건강히 지내. 그 말은 화해의 신호였다.
로맨틱한 에피소드가 이어졌다. 봄에 한강에서 피크닉. 벚꽃 아래서 지은이 수연에게 반지를 끼워주었다. 영원한 약속이야. 수연의 눈물이 흘렀다. 그건 그녀들의 결혼식이었다. 소박하고 진심 어린. 원래 수연이 꿈꿔온 대로. 한국의 사계절이 그녀들의 사랑을 장식했다. 여름의 더위, 가을의 낙엽, 겨울의 눈. 하지만 또 다른 충돌이 왔다. 지은의 전 여자친구가 나타났다. 지은아, 나 돌아왔어. 그녀의 이름은 혜린. 과거의 사랑이었다. 혜린은 지은을 설득하려 했다. 수연보다 나랑이 더 맞아. 지은은 동요했다. 수연은 불안했다. 너 아직 그녀를 사랑해. 지은은 부정했다. 과거일 뿐이야. 하지만 혜린의 끈질김은 갈등을 키웠다. 수연은 질투와 아픔을 느꼈다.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그녀의 물음에 지은은 미안해. 잊었어. 그 대화는 감정적이었다. 눈물과 포옹으로 끝났다. 지은은 혜린을 거부했다. 나 수연이 사랑해. 혜린은 사라졌다. 이 사건은 그녀들의 유대를 강화했다. 인문적인 테마가 깊어졌다. 한국 사회의 엘지비티 인권. 그녀들은 세미나에 참석하고 이야기를 공유했다. 우리처럼 사는 사람들이 많아. 수연의 말은 희망을 주었다. 친구들이 돌아왔다. 미안해. 이해할게. 그 지지는 소중했다. 가족의 화해가 절정이었다. 추석에 수연의 부모님이 초대했다. 지은도 데려와. 이 그 말은 감동적이었다. 식탁에서 어색하지만 따뜻한 대화. 행복하니? 아버지의 질문에 수연은 네라고 답했다. 지은은 송편을 만들며 웃었다. 그건 가족의 수용이었다. 지은의 가족도 변했다. 오빠가 사과했다. 동생 행복이 중요해. 그 순간 눈물이 흘렀다. 사랑은 사회를 변화시켰다. 수연과 지은은 더 강해졌다. 시간이 흘렀다. 수연과 지은은 안정된 삶을 살았다. 스튜디오는 성공했고 그녀들은 여행을 다녔다. 제주도에서 옛 추억을 회상했다. 그때부터 사랑이었어. 지은의 말은 로맨틱했다. 바다 바람이 그녀들을 감쌌다. 하지만 건강 문제가 왔다. 수연이 아팠다. 병원에서 진단받았다. 스트레스성 질환, 과거의 갈등이 원인이었다. 지은은 간호했다. 나 있잖아. 그녀의 헌신은 감동적이었다. 병상에서 수연은 말했다. 너 만나서 다행이야. 그건 깊은 사랑의 표현이었다.
회복 후 그녀들은 더 가까워졌다. 한국의 문화 축제에 참가했다. 부산 영화제에서 엘지비티 영화를 보며 공감했다. 우리 이야기 같아. 지은의 말은 웃음을 자아냈다. 민준과의 재회가 있었다. 우연히 만난 카페에서. 잘 지내. 민준의 미소는 진심이었다. 행복해. 수연의 답에 그는 다행이야 라고 말했다. 과거의 상처가 치유되었다. 사회 변화가 보였다. 법이 개정되고 엘지비티 권리가 강화되었다. 수연과 지은은 운동에 참여했다. 미래 세대를 위해 그녀들의 노력은 인문적이었다. 가족과의 유대가 깊어졌다. 어머니가 방문했다. 지은아, 고마워. 그 말은 인정이었다. 지은의 가족도 모였다. 크리스마스에 함께한 저녁. 웃음과 대화가 넘쳤다. 로맨스는 여전했다. 겨울밤, 눈 내리는 거리에서 키스. 사랑의 수연의 속삭임은 영원했다. 결말이 다가왔다. 수연과 지은은 결혼식을 올렸다. 소박한 그녀들이 원하는 대로. 작은 정원에서 가까운 사람들만 초대했다. 벚꽃이 흩날리는 봄날. 영원히 함께할게. 지은의 맹세에 수연은 눈물을 흘렸다. 가족들이 축복했다. 행복해져라. 어머니의 말은 따뜻했다. 민준도 왔다. 축하해. 그의 미소는 진심이었다. 과거의 배신은 용서되었다. 사회의 시선도 변했다. 친구들이 응원했다. 자랑스러워. 그녀들의 삶은 평화로웠다. 스튜디오에서 일하고 여행하고 사랑했다. 한국 사회의 변화 속에서 그녀들은 선구자였다. 우리 사랑이 증거야. 예 지은의 말은 인문적이었다. 마지막으로 한강에서 산책하며 수연은 말했다. 소박한 꿈이 실현됐어. 지은은 웃었다. 화려함 속에서 찾은 진짜 사랑, 그건 행복한 결말이었다. 사랑은 모든 걸 이겼다.